안녕하십니까, 공병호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인천공항공사를 민영화해 나가는, 전부를 민영화하진 않지만 지분의 일부를 매각해서 확보된 자금으로 날로 치열해지는 국가 간 도시 간 그런 공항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기반 조성 작업에 좀 더 많은 재원을 투자할 필요가 있다. 이런 논리에서 기획재정부가 이명박 정부 동안 아주 적극적으로 추진해온 정책이 바로 인천공항공사의 민영화 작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우리 사회 전반적인 그런 움직임을 보면은 민영화란 부분들이 소수의 부유한 사람들에게 이익을 보호하는 그런 정책이다. 이런 부분으로 인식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박근혜 정부가 이 정책에 손을 떼는 것이 아니겠느냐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다수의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인식을 바꾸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식인들은 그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 많은 그런 통계자료라든지 이론적 배경을 갖고 설득을 할 수 있지만, 정치가들은 그게 설득이 자신들의 주목표가 아니고 어느 정도 기반이 돼 있는 사람들의 찬성과 또 호응과 그리고 협조를 받아야 되는 것이 주요한 목표 가운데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 우리 사회는 산업은행의 민영화라든지 각종 공기업의 효율성 강화를 위한 그런 민영화 작업이라는 부분들은 상당히 어려울 것 같다는 것이 솔직한 그런 평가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그 민영화 정책이라는 부분들이 뭐하고 또 이렇게 맞물리게 되는가 하니까 사회의 한 시대 정신과도 많이 맞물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작은 정부라든지 민영화 같은 부분들은 소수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그런 정책이다. 이런 부분들이 아주 강력한 도식으로 자리 잡기 때문에 뭐 이런 도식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의사를 관철시킬 수 있는 정치인들이 얼마나 될까라는 부분을 생각하면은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점에서 보면은 경상남도의 홍준표 지사가 진주의료원을 폐지하는 것은 정말 놀랍고 놀라운 그런 사건입니다. 물론 앞으로 모든 것이 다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식으로 정리가 될지는 우리가 두고 봐야겠지만, 어쨌든 당분간은 기간산업에 대한 민영화 정책은 실질적으로 물을 건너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말 좋은 부분들은 상당 부분이 민영화 길을 걷게 되면은 경쟁력을 강화하는 부분들은 아주 필연적으로 예상 가능한 그런 결과인데도 불구하고 일단 이런 부분들이 정치적인 그런 쟁점화가 되면은 정치인들로서는 책임을 지기가 굉장히 힘든, 또 반대를 무릅쓰고 관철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정치적 부담을 안아야 되는 그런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 같은 결론을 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